내년 칠월 시행되는 도시공원 일몰제를 앞두고 시군마다 각양각색의 대응 방안을 놓고 논란이 많은데요.
영주시가 쾌적한 주거 환경을 조성하겠다며 공원 내 사유지를 과감히 매입하는 시책을 펴면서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조동진 기자입니다.
안동시가 도시공원 일부 땅에 아파트를 건립하려는 방침에 대해 지역민들이 거세게 반대하는 집회를 열고 있습니다.
공원부지 전면 매입하라! 매입하라! 매입하라!
도시계획시설로 지정된 뒤 이십 년이 넘도록 공원을 조성하지 않는 지역은 내년 칠월부터 도시공원에서 풀어주는 도시공원 일몰제가 시행됩니다. 자치단체마다 대응 방안이 서로 다른 가운데 영주시는 도시공원 내 사유지를 매입하는 적극적인 시책을 펴고 있습니다. 올해 예산 백육십억 원으로 도심 중심에 있는 가흥공원과 구성공원 등 다섯 곳의 이십이만 칠천 제곱미터를 매입했습니다. 사유지 대비 보상 비율은 사십 퍼센트에 이릅니다. 내년에도 백십억 원을 확보해 세 곳의 공원 이십만 삼천 제곱미터의 사유지를 추가로 매입할 계획입니다. 이들 공원은 모두 주민의 주거 환경과 밀접한 지역에 있는 공원들입니다.
국가적으로도 심각한 미세먼지 문제에 신속히 대응하고 쾌적한 주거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 저희 시는 공원 내 사유지를 매입하는 시책으로 방향을 정했습니다.
도시공원은 모두 녹지 공간으로 미세먼지 흡수나 폭염 완화 같은 순기능의 역할을 해왔습니다. 도시공원 일몰제 시행으로 자칫 도심의 숲이 사라질 위기에 처한 가운데 시군마다 어떤 대응 조치를 내놓을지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조동진입니다.